지금 오후 4시쯤 됐는데 3m 크기의 닥풀이 아주 활짝 폈습니다. 아주 멋진 연미색의 꽃이 되겠습니다. 금화규는 2m 크기로 이제 거의 다 지고 씨방을 맺고 있으며, 닥풀은 지금 3m 크기로 꽃이 활짝 폈습니다. 멋있습니다. 닥풀은 종이 원료로 사용되죠. 천년간은 종이 원료이자 뿌리는 한약재로 쓰이고 있습니다. 금화규를 닥풀로 알거나 대부분은 닥풀을 금화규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닥풀과 금화규는 엄연히 다릅니다. 금화규는 2m 크기로 잎이 5갈래 갈라져 있지만 닥풀은 7, 8가지로 갈라져 있기 때문에 잎만 봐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이 원료를 따서 차로 마시면 안 되겠죠. 하여튼 식약청에서는 금화규도 꽃차를 마시지 말라고 합니다.